브라우니 같이 가!
저런, 많이 아프겠군요. 창원에 사는 김씨가 그만 이웃집 강아지에 물렸습니다. 너무 억울한 김씨는 소송을 결심하는데요. 어려운 민사재판, 어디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함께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저를 따라 들어오시죠. 먼저 김씨는 재판을 청구하는 최초의 서류, 소장을 작성해서 법원에 접수해야 합니다. 요즘은 전자소송을 이용해서 집에서 인터넷을 통해 소장을 접수시킬 수도 있습니다. 우리 법원의 전자소송 시스템은 세계 여러 나라에서 도입을 요청할 정도로 세계 최고 수준으로 인정받는다고 하죠. 간편하고 편리하기 때문에 요즘은 민사재판의 절반 정도가 전자소송으로 접수되고 있습니다. 소장에 꼭 들어가야 할 내용으로 당사자, 청구 취지, 청구 원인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당사자에는 민사재판을 시작한 원고 김씨의 이름과 주소, 그 상대방이 되는 피고의 인적사항을 꼭 기재하여야 합니다. 특히 소송 서류가 송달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피고의 주소를 정확히 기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청구 취지는 재판을 하는 다툼에 관해서 원고가 법원에 구하는 판결의 결론을 말합니다. 즉, 원고가 재판에서 전부 승소 판결을 받았을 경우 기대하는 판결의 주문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사건의 경우에 청구 취지는 원고가 바라는 금액 전부를 피고로부터 손해배상으로 받는 내용이 될 것입니다. 청구 원인은 말 그대로 원고가 판결을 청구하는 원인, 즉 청구 취지와 같은 판결이 선고되어야 하는 이유를 말합니다. 판사 혼자 김씨에게 일어난 일을 알 수는 없기 때문에 김씨는 재판에서 자기에게 유리한 사실을 스스로 주장하고 이를 증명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증명을 다하지 못하면 그와 같은 주장 사실은 없는 것으로 취급되게 됩니다. 따라서 김씨는 소장의 청구 원인에 강아지 주인의 잘못으로 자신이 물리게 되었다는 사실을 구체적으로 써야 합니다. 또 이를 증명할 수 있는 증거를 첨부해야 합니다. 보통 소장에 증거로 사용될 수 있는 문서를 첨부하는데 이를 서증이라고 하고 원고가 제출한 서증에는 갑 제 몇 호증이라고 번호를 붙이게 됩니다. 첫 번째 증거를 갑 제일 호증, 두 번째 증거를 갑 제이 호증, 이런 식으로 번호를 붙이면 됩니다. 이처럼 재판 서류를 법원을 통해 전달하는 것을 송달이라고 합니다. 소장을 받은 브라우니 주인은 많이 놀랐겠죠? 소장을 송달받은 사람은 민사재판의 피고가 되는데 원고의 주장을 그대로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면 소장을 받은 지 삼십 일 안에 반드시 답변서를 작성해서 제출해야 합니다. 만약 브라우니 주인이 답변서를 제출하지 않으면 재판을 열지 않고 바로 원고 김씨에게 승소 판결이 내려질 수 있습니다. 피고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원고의 청구가 받아들여지지 않기를 원하겠지요. 이것을 재판 용어로 기각이라고 합니다. 답변서에는 원고의 주장이 타당하지 않은 이유를 자세히 적어야 합니다. 또 답변서에 자신의 주장을 입증할 수 있는 객관적인 증거를 첨부해야 합니다. 이때 피고가 내는 서증을 재판에서 을호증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김씨와 브라우니 주인이 서로 소장과 답변서를 교환한 다음 본격적인 재판이 시작됩니다.
민사소송에서 판사, 원고, 피고, 변호사 등이 법정에서 모여 재판을 하는 날을 변론기일이라고 합니다. 법원에서는 미리 날짜와 시간, 법정을 지정하여 기일 통지를 합니다. 법원에서 기일을 통지한 경우 가급적 지정된 기일에 출석해서 재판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피치 못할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기일 변경 신청서를 제출해서 변경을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원고 김씨가 아무런 말 없이 재판에 출석하지 않는다면 보통 원피고 쌍방이 재판에 불출석한 것으로 처리하게 됩니다. 이것을 쌍불이라고 하는데요. 쌍불이 이 회되면 소송을 취하한 것으로 간주될 수 있기 때문에 유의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김씨는 법정에 직접 출석해야 하는 걸까요? 다른 사람을 대신 출석시킬 수는 없을까요? 당사자를 대리해서 소송행위를 하는 사람을 소송대리인이라고 합니다. 판사 세 명이 하는 합의부 사건에서는 변호사만이 소송대리인이 될 수 있습니다. 판사 한 명이 하는 단독 사건에서는 법원의 허가를 받아 배우자나 사촌 이내의 친족, 그리고 사무보조원 같은 사람도 소송대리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 김씨의 경우 이천만 원 이하의 소액사건에 해당하는데 소액사건의 경우에는 법원의 허가가 없어도 배우자나 부모, 자녀, 형제자매는 소송대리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사건에서 김씨는 직접 재판에 출석하기로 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재판을 시작해볼까요?
네, 사건 번호 이천십사 가소 천이백삼십사 호 손해배상 재판을 시작하겠습니다. 원고 김길동 씨 출석하셨습니까?
예.
피고 박춘향 씨 출석하셨습니까?
네.
네, 원고께서 어, 소를 제기하셨는데 청구하시는 내용을 간략히 말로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원고와 피고가 자신의 주장을 미리 적은 서면을 법원에 제출했다고 하더라도 이를 진술하지 않으면 아무런 효력이 없게 됩니다. 원칙적으로 공개된 법정에서 직접 말로 주장과 답변이 이루어져야 재판에서 법적 효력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보통 서면을 진술한다고 하는데 이것은 미리 제출한 서면을 재판에 반영해달라는 의미입니다. 한편 미리 제출한 증거를 재판에 반영해달라고 할 때에는 증거를 제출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김 씨는 당황하지 않고 소장을 진술하겠다고 말한 다음 주장 요지와 제출하는 증거를 간략히 말로 덧붙여 설명하면 됩니다.
네, 미리 제출한 소장을 진술하겠습니다. 요지를 간략히 말씀드리면 제가 세 달 전 사파동 근처 길을 가는데 피고가 데리고 있던 강아지가 제 오른쪽 종아리를 물었습니다. 개주인이면 끈도 똑바로 묶고 다른 사람 물지 않도록 관리를 해야 할 책임이 있는데 피고가 게을리하는 바람에 제가 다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좀 민법상 불법 행위에 해당되기 때문에 피고에게 치료비와 위자료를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것입니다.
네, 다음 피고께서 원고 청구에 대해 답변하시지요.
네, 상세한 내용은 제출한 답변서에 모두 들어 있습니다. 요지를 간략히 말씀드리면 제 강아지 이름은 브라우니인데 전혀 사람을 무는 개가 아닙니다. 그때도 지나가던 원고가 먼저 개를 차서 브라우니가 으르렁거리긴 했지만 이빨로 물지는 않았습니다. 원고는 지금 우리 착한 브라우니에게 누명을 씌우고 있는 것입니다.
네, 원고와 피고께서 소장과 답변서 내용을 전술하셨고 어떤 취지에 주장하시는지는 잘 알겠습니다. 그럼 이 사건의 쟁점은 원고가 피고가 기르는 개한테 물린 사실이 있는지 여부가 되겠네요. 네, 원고께서는 주장하시는 사실을 입증할 만한 증거가 있으십니까?
네, 네, 소장에 첨부한 갑 일 호증부터 갑 제이 호증까지 제출하겠습니다. 또 당시 사고가 산책로 근처 편의점 앞에 서 있었는데 상황을 목격한 그 편의점 주인을 증인으로 신청하겠습니다.
네, 중립적인 위치에서 증언을 할 수 있는 증인이 있으면 도움이 되겠네요. 인적사항을 기재한 증인 신청서를 제출해 주시면 저희가 채택 여부를 검토해 보겠습니다. 피고 측에서는 제출하실 증거가 있으십니까?
답변서에 첨부한 증거를 제출합니다. 을 일 호증으로 브라우니가 사람을 무는 강아지가 아니라는 동물병원의 주치 의견서를, 그리고 을 이 호증으로 당시 목격자의 진술을 증거로 제출합니다.
민사소송법에는 서류 증거인 서증과 목격자 등이 직접 법정에 나와야 하는 증인 등 여러 가지 증거들이 있습니다. 원고와 피고는 각자 원하는 증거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만 사건과 전혀 무관하거나 불필요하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재판부에서 원활한 재판 진행을 위해 증거로 채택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다음 기일은 십이월 십일 오후 두 시에 이 법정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기일에 뵙겠습니다.
김 씨는 중립적인 목격자를 증인으로 신청했기 때문에 다음 기일에는 증인신문이 이루어질 것 같네요. 자, 그럼 두 번째 기일을 시작해볼까요?
이천십사 가소 천이백삼십사 호 두 번째 기일을 시작하겠습니다. 원고 피고 모두 출석하셨지요?
네. 아, 재판장님, 저, 제가 피고의 주장을 반박하는 준비 서면을 가져왔습니다.
네. 예. 예, 준비 서면을 미리 제출해 주셨으면은 저도 미리 읽어보고, 어, 피고 측도 검토를 해서 좀 더 충실한 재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부터는 미리 제출해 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원고와 피고는 추가적인 주장을 담은 준비서면을 법원에 제출할 수 있습니다. 준비서면은 상대방에게 송달되어야 하기 때문에 원활한 재판 진행을 위해 변론기일 일주일 이전에 미리 법원에 접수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예정된 증인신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증인 변학도 씨 나오셨습니까?
일 회 기일, 이 회 기일, 삼 회 기일 이런 식으로 사건마다 필요한 만큼 변론기일을 계속 지정하면서 쌍방은 법률적 주장과 필요한 증거를 제출하게 됩니다. 필요한 변론을 모두 마치면 재판을 마치게 되는데 이것을 변론 종결이라고 합니다. 변론 종결 이후에는 원칙적으로 더 이상의 주장과 증거를 제출할 수 없습니다.
이제 충분히 심리가 되었기 때문에 원고 피고 양, 양측에서 추가로 주장하시거나 제출할 증거가 없으면 변론을 마치고 판결 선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판결 선고기일은 이월 칠일 열 시 이 법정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재판이 끝나는 방법에는 판사가 판결을 선고하는 방법도 있지만 원고와 피고가 서로 조금씩 양보해서 재판 절차에서 조정이나 화해를 통해 재판을 끝내는 방법도 있습니다. 서로 조금씩 양보하고 타협할 여지가 있다면 상소를 반복해서 분쟁이 길어질 수 있는 재판보다는 조정을 통해서 평화적으로 해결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네, 이천십사 가소 천이백삼십사 호 어, 사건 판결 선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조정이나 화해가 성립되지 않는 경우 결국 재판부에서 판결을 선고하게 됩니다. 판결을 선고하는 기일에는 원고와 피고 당사자는 법정에 출석하지 않아도 됩니다. 판결문을 미리 신고한 주소지로 송달해 주기 때문입니다. 판결의 결론에는 크게 원고가 전부 승소한 경우와 일부 승소, 승소한 경우, 그리고 패소한 경우로 나뉠 수 있습니다. 원고가 전부 승소한 경우에는 원고가 소장에서 구한 청구 취지가 그대로 판결의 주문이 됩니다.
피고는 원고에게 백만 원을 지급하라. 소송비용은 피고가 부담한다. 제일 항은 가집행할 수 있다.
여기서 가집행이라는 것은 패소한 사람이 아직 항소할 가능성이 남아있어 판결이 최종적으로 확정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승소한 사람에게 먼저 돈을 받을 수 있는 권한을 준다는 의미입니다. 또 이와 달리 원고가 청구하는 금액의 일부분만을 인정하는 판결을 선고할 수도 있습니다.
피고는 원고에게 오십만 원을 지급하라. 원고의 나머지 청구를 기각한다. 소송비용의 이분의 일은 원고가, 나머지는 피고가 각 부담한다. 제일 항은 가집행할 수 있다.
원고의 주장이 사실이 아니라고 보아 원고가 전부 패소할 수도 있습니다.
원고의 청구를 전부 기각한다. 소송비용은 원고가 부담한다.
보신 것처럼 패소한 사람이 상대방에게 소송 비용까지 부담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강아지에 물린 김씨의 사례를 통해서 민사 일 심 재판의 처음부터 끝까지 절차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저희가 되도록 쉽게 설명을 하려고 노력을 했지만 그래도 많이 낯설고 어려우시죠? 그래도 조금이나마 재판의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시고 법정에 가시면 저희 판사들이 시민 여러분들을 훨씬 더 효과적으로 도와드릴 수 있겠습니다. 대법원의 나홀로 소송 안내 사이트의 상세한 설명과 서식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저희 창원지방법원의 법정에 걸려있는 아름다운 예술품처럼 시민 여러분들과 아름다운 소통이 이루어질 수 있는 재판이 되기를 기원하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